이렇게 뻐꾸기로 물만 흔들다 가기에는 아쉬우니까 이 장면들을 여러분들이 오래오래 기억하기 위해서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다 어, 네. 같이 자. 찍는 것도 너무 좋지만은 우리가 그치? 여러분께 정성껏 좀 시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. 대역별로 찍을 수 있는 시간을 좀 마련해 보았는데요. 자, 먼저 우리 배우 <laughs> 참모하니다 아, <laughs> 자, 우리... 한번이 선생님 가운데 봐주시고요. 네. 어우, 잘생겼다. 증명 사진 아니에요. 네. 네. 하트도해 주시고요. 왼쪽도 네, 한번 봐주시고요, 선생님. 아 잘생겼다. 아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 아 좋다. 잘각 잘각. 한번더 가운데 보시고 인사하시고. 감사합니다 좋고, 하트 한번 해주세요, 대머리. 하트, 하트. 선생님 이거 한번 해세요. 로 센터. 아기야. 왼쪽. 엑스다 준비했어요. 어 좋아요. 자, 다른 아니, 포즈로. 또, 또, 센터 또? 센터. 아, 걸겠습니다. 반으로 오른쪽도. 응. 그렇지. 알고 있거라. 다시 가운데. 인사하고 끝낼까요? 감사합니다. 네. 자, 이 <laughs> 전화하세요. 나이가 천차만별 자 네. 오른쪽도 아이 좋다 다 같이 다시 가운데 인사 감사합니다 뭐한번 <laughs> 어, 손발이 안 맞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. 자 다음 우리 미모 담당 덕이 덕이 네. 아이고 예쁘라 아이고 예쁘라 자 센터 준비한 분즈아 다르다 다르다 왼쪽 너무 잘해. 커플링. 옷도 맞춰 입고 커플링 입고 어머, 진짜 커플이야. 오랫쪽. 어머, 주변. 자, 가운데 한번 더. 할까? 네. 오른쪽 다시 가운데 뭐할까나 하트 들 인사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최대 전기수 허태허태 김호태 <laughs> 어, 서로 어. 자 센터 포즈 취해주세요. 센터 버고 멋있는 포즈. 잘생겼다 미남들이다. 얼굴로 승부보는 전기수. 아까 그 뮤즈 한번 해주세요. 뮤사 아, 뮤사 <laughs> 자, 자. 자 왼쪽으로 멋있는 포즈. 아 잘생겼다. 오른쪽 잘생긴 얼굴 아이돌이다. 자 다시 센터. 어린이집 아니죠 지금? <laughs> <laughs> 자 인사해 주시고 마무리. 아 감사합니다. 자 마지막 우리의 주인공. 아잘 생겼다. 아이고 잘 생겼다. 수 센터. 아귀여워 예쁜 사랑하세요? 예쁜 사랑하세요. 자 왼쪽. 아, 아 준비했다 준비했다. 오른쪽, 얼마 토네맨도좀잘 맞고 어, 네. 둘이 비슷해. 잘생긴 것도 비슷하고 다 비슷해. 센터, 어, 자 마무리로 멋있게 인사해 주세요. 예전자들 정체 정체 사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자리 잡으신 대로 편하게 있으셔서. <laughs> 네네네. 아괜찮으요자다 준비되셨나요? 네. 센터에 우리 뭐 할까요? 시구야 한번 시구야 한번 할까? 어? 센터. 자 센터 시작 시구야. 원래 이렇게조용한가요 그렇습니다. 사진잖아 오빠. 아. 왼쪽에서 뭐 할까요? 왼쪽. 왼쪽에 뭐 할까요? 하트. 왼쪽 하트. 하트. 왼쪽에 하트. 얼굴 잘 어울린다. 오른쪽은 뭐 할까요? <laughs> v. 이렇고 <하고> 엄지. <laughs> 엄지 어, 아 아니면 도체? 아, 부채! 자. 아, 뭐. 채펴 봅시다. 자, 다시 가운데. 인사. 안녕. 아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아 감사합니다. 아이 좋다. 아. 아. 사진까지 찍고 나니까 이제 정말로 마무리하는 느낌이 나네요. 그러니까요. 오. 자, 오늘 콘서트 우리 복고기들 여기까지 충분히 찍으시오 여기까지 찍고 우리 무대 인사할 때는 또 다시 카메라 넣고 집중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 누군가에게는 이게 추억을 다시 꺼내는 시간이었고 또 누군가에게는 또 처음 만나는 판이었을 수도 있는데요 어느 쪽이든 여러분들이 이 판에 함께해 주셔서 이 대잔치가 완성된 겁니다. 아, 네 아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네. 이제 조금 정리를 해주시고요. 네. 네. 자, 여러분께 마지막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